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파리생제르맹으로 이적이 유력한 메시가 파리생제르맹에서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파리생제르맹은 어떤 전술을 보여줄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파리생제르맹은 프리시즌에서 포백을 주로 사용하고 있지만 시즌이 시작하게 되면 쓰리백부터 포백까지 어떤 포메이션을 사용하게 될지 다양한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백을 생각해봤을 때 쓰리백이 예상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중앙 수비수의 숫자가 많다는 것, 두 번째는 이번 시즌 오른쪽 풀백 자리에 거액의 이적료를 주고 영입한 하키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를 보면 파리생제르맹은 라모스, 마르키뇨스, 킴펜베까지 주전급으로 분류될 수 있는 중앙 수비수들이 세 명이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서 케러와 디알로까지 벤치에 있는 만큼 중앙 수비수가 많아서 포체티노가 쓰리백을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한편 두 번째 이유는 이번 시즌 영입된 하키미가 포백에서는 그다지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는데 쓰리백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하키미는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오버래핑이 강점이지만 반대로 수비력이 불안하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포백이 위치할 때는 불안한 수비로 측면이 흔들리는 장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하키미의 전 소속팀인 도르트문트와 인터밀란은 하키미를 쓰리백의 윙백으로 배치하고 오른쪽 중앙 수비수가 하키미를 수비적으로 도와줄 때가 많았는데요. 결과적으로 윙백으로 나올 때는 하키미의 수비적인 부담감이 다소 줄어든 상태에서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었고 여기서 하키미의 공격력이 발휘될 수 있었습니다. 파리생제르맹은 지난 시즌 케러, 다그바, 플로렌치까지 오른쪽 풀백으로 뛰었던 선수들이 공격적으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적인 풀백을 찾고 있었고 결국 하키미를 팔백억가량에 영입한 상황이라서 하키미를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쓰리백을 활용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은데요. 쓰리백을 사용했을 때 메시가 뛰게 된다면 파리생제르맹은 최전방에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를 배치한 상태에서 삼 사 삼에 가까운 전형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메시와 음바페가 자리를 바꿔가면서 플레이할 텐데요. 메시가 중앙에 나오게 되면 제로톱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수비수를 끌어내고 이때 음바페나 네이마르가 침투에 들어가면 메시가 좋은 패스를 보내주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메시에게 강한 압박이 붙는다면 바로 옆에 네이마르가 있기 때문에 네이마르가 음바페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도 있는데요. 과르디올라 시절 메시가 바르셀로나에서 제로톱을 수행할 때도 비아나 페드로처럼 메시가 만들어주는 공간을 잘 활용하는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음바페나 네이마르는 메시가 만들어주는 공간을 현재 세계에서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선수들인 만큼 메시의 제로톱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한편 메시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뛴다면 메시는 측면에서 중앙으로 볼을 몰고 들어올 때가 많은데 이때 음바페와 하키미가 측면 공간을 공략하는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바르셀로나는 메시가 중앙으로 들어올 때 세르지 로베르토가 공격적으로 올라오지 못하면서 메시가 만들어주는 오른쪽 측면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파리생제르맹은 하키미라는 공격적인 풀백이 있는 만큼 하키미가 공격적으로 올라와서 측면 공간을 활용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네이마르, 메시, 음바페가 전방에 배치될 때 문제는 이 세 명의 공격수들에게 헌신적인 수비 가담을 기대하기는 힘들고 여기에 더해 좌우 윙백까지 공격에 가담하게 되면 중앙 미드필더들의 수비 부담이 너무나 커진다는 것입니다. 대신 파리 생제르맹은 쓰리백을 사용했을 때 수비 숫자가 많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높은 지역까지 올라오면서 중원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하는데요. 킴펜베, 라모스, 마르키뇨스까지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수들은 모두 활동 반경이 넓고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이라서 중앙 수비수들이 적절하게 올라와서 공간을 커버하고 중원을 도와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마르키뇨스가 쓰리백의 정가운데 자리에 뛰면서 수비형 미드필더와 중앙 수비수 자리를 오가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파리 생제르맹이 쓰리백을 사용하는 경기에서 마르키뇨스가 중앙에 위치하면 마르키뇨스가 중원을 도와주는 장면이 자주 나왔는데요. 예를 들면 이 장면처럼 쓰리백을 형성할 때 마르키뇨스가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데 경기가 전개되면 수비라인 앞으로 전진해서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하게 됩니다. 따라서 파리 생제르맹은 마르키뇨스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로 올라오고 사삼삼에 가까운 전형이 만들어졌는데요. 그리고 마르키뇨스를 아예 수비형 미드필더로 사용한다면 파리 생제르맹이 포백을 사용하면서 사삼삼 전형으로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마르키뇨스는 중앙 수비수 자리를 선호하지만 투헬 감독 체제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던 만큼 이번 시즌 마르키뇨스가 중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기대해볼 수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사삼삼 전형을 사용할 때 마르키뇨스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는 것은 익숙한 장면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파리 생제르맹은 이 장면처럼 사삼삼 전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삼삼을 활용한다면 파레데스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오는 것도 가능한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형에서는 바이날둠의 플레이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이날둠은 중원에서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로 이어지는 공격 라인을 수비적으로 도와주게 되는데요. 리버풀에서도 바이날둠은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나오는 경기를 보면 살라가 측면에서 중앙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비하는 상황에서 측면에 공간이 발생하는 상황이 자주 나왔는데 이때 바이날둠이 측면을 커버해주면서 살라의 수비 부담을 덜어줬습니다. 리버풀에서 바이날둠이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하는 경기를 보면 이러한 특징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수비하는 상황에서 살라가 무리하게 내려오지 않고 대신 바이날둠이 측면으로 움직여주는 것인데요. 따라서 리버풀이 수비할 때 살라는 높은 지역에 머무르고 바이날둠이 측면을 커버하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리고 리버풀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메시가 중앙으로 움직여서 플레이할 때 바이날둠이 메시의 뒷공간을 커버하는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바이날둠이 안 나올 때는 게헤가 이 역할을 수행할 텐데요. 특히 메시가 있는 오른쪽은 하키미가 매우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바이날둠과 게헤가 공간을 커버해주는 것이 팀의 수비적인 균형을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네이마르, 음바페, 메시로 이어지는 공격 라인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네이마르와 메시의 동선과 역할이 겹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선수 모두 측면에서 중앙으로 볼을 몰고 들어올 때가 많고 중앙에서 공격을 주도하는 플레이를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인데요. 지난 시즌 두 선수의 활동 반경만 봐도 두 선수 모두 측면에서 중앙으로 움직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선수의 움직임을 봐도 언제나 측면에서 볼을 몰고 중앙으로 이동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두 선수가 모두 중앙으로 움직이게 되면 두 선수의 동선이 겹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네이마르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이후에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시간이 더욱 늘어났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이마르가 바르셀로나에 있을 때는 메시가 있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에서 플레이하는 것보다는 중앙으로 들어오는 빈도가 적었고 좀 더 측면 지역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러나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바르셀로나 시절보다 훨씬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중앙에서 플레이할 때가 많았습니다. 바르셀로나 시절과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동 반경을 비교해보면 이러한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는 네이마르가 측면에서 플레이할 때가 많았지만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바르셀로나 시절보다 좀 더 중앙 지역의 활동 반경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고, 결과적으로 네이마르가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좀 더 중앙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중앙에서 메시와 네이마르의 동선이 겹칠 수 있고, 이러한 현상은 두 선수를 활용하는 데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나 재밌는 것은 바르셀로나에서 두 선수가 함께 뛸 때 서로의 동선을 양보해가면서 겹치는 모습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메시 또한 네이마르와 함께 뛸 때는 좀 더 오른쪽에서 플레이했고 네이마르가 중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는데요. 결과적으로 바르셀로나에서는 네이마르가 중앙으로 들어올 때는 메시가 좀 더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메시가 중앙으로 들어올 때는 네이마르가 좀 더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서로의 플레이를 살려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줬습니다. 엠에스엔이 성공적으로 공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비슷한 동선을 가져가는 메시와 네이마르가 서로의 플레이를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포체티노 감독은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왔을 때 메시와 네이마르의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번 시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전술 포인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게 된다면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로 이어지는 현재 세계 최고의 공격 라인이 만들어질 텐데요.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합류하는 것이 유력한 상황에서 다음 시즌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라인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파리 생제르맹의 축구에 모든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지 않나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